Ride Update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 세계의 최신 자동차 업데이트를 제공하는 신뢰할 수 있는 목적지입니다. 오늘은 픽업트럭 시장을 강타한 흥미로운 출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현대기아의 강력하고 스타일리시한 midsize 픽업트럭인 기아 타스만입니다. 이 트럭은 거친 지형과 도시 거리를 동시에 지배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대담한 접근 방식과 미래 지향적인 디자인을 바탕으로 기아 타스만은 성능, 기술, 내구성을 완벽하게 결합한 고도로 경쟁력 있는 다목적 차량으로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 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모델인 기아 타스만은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를 반영하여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외관을 자랑합니다. 독특한 LED 헤드램프, 근육질의 휠아치, 기아의 tiger face 아이덴티티에서 영감을 받은 넓은 그릴, 높은 차고는 강력한 도로 존재감을 선사합니다. 엔진에는 이 점 이 리터 터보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백오십사 킬로와트의 강력한 출력과 사백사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제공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모든 지형에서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경험을 보장합니다. 무거운 짐을 실거나 모험적인 트레일을 따라가는 등 타스만은 삼천오백 킬로그램의 인상적인 견인 용량과 천 킬로그램이 넘는 적재 용량으로 상업용 및 개인용 모두에서 진정한 작업용 차량입니다. 싱글캡, 더블캡, 섀시캡과 같은 다양한 차체 스타일로 제공되는 타스만은 여러 산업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설계되었습니다. 내부는 기아가 편안함과 기능성을 한 단계 끌어올린 프리미엄 인테리어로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 듀얼 무선 충전 패드, 프리미엄 시트 재료, 심지어 숨겨진 삼십삼 리터의 좌석 아래 수납 공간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조용하고 넓으며 고급스러운 에스유브이와 견줄 만한 경험을 제공하면서도 여전히 실용적인 본래의 특성을 유지합니다. 또한 타스만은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사각지대 모니터링, 차선 유지 보조, 자율 긴급 제동, 전용 오프로드 X트랙 모드 등 다양한 운전 보조 기능을 제공하는 에이디에이에스, 고급 운전 보조 시스템로 업계에서 가장 안전한 픽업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외관은 견고한 합금 휠, roof rail, side step, 다기능 화물 침대 등으로 도심 사용자와 야외 모험가 모두에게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기아 타스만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첫 출시되었으며 S, 에스엑스, S 플러스, X라인, 그리고 최상위 모델 엑스프로 등 다섯 가지 trim으로 제공됩니다. 모든 trim에는 사 엑스 사 구동 시스템이 제공되며 기본 모델인 S 모델만 포 엑스 이로 제공됩니다. 기본 모델부터 고급 모델까지 모두 풍성한 장비를 갖추고 있어 기아는 품질과 가치를 충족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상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면 기아 타스만의 기본 사엑스이 모델은 약 별표 별표 사만 달러, 유에스디 별표 별표부터 시작하며 상위 엑스프로 모델은 별표 별표 육만 달러, 유에스디 별표 별표까지 예상됩니다. 이는 시장별 세금과 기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기아는 타스만이 중동, 한국, 아프리카 일부, 그리고 북미 등 글로벌 시장으로 점차 진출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모델은 토요타 하일럭스, 포드 레인저, 이수즈 디 맥스와 같은 경쟁자들과 치열한 경쟁을 벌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강력한 성능, 대담한 스타일링, 최첨단 기술, 그리고 현대기아의 신뢰성 덕분에 타스만은 midsize 트럭 시장에서 확실한 게임 체인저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작업용 유틸리티와 프리미엄 기능을 결합한 픽업을 찾고 계신다면 기아 타스만은 꼭 주목할 만한 차량입니다. 오늘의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깊이 있는 리뷰, 가격 업데이트, 그리고 자동차 인사이트를 원하신다면 Ride Updater에 구독하고 벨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놓치지 않도록 알림을 받아보세요. 최신 정보를 얻고 앞서 나가세요.